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안녕하십니까? 또, 또 한 번, 또 한 번 인사합시다. 평안하십니까? 우리가 안녕하십니까? 라는 인사와 평안하십니까? 라는 인사의 차이점은 뭘까요? 네. 의미는 똑같습니다. 우리가 안녕하십니까? 편안할 평자에 편안할 안자, 평안하십니까가 똑같은 의미입니다. 왜 우리는 만나면은 안녕하십니까? 라고 인사를 할까요? 아마 그 이유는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있기 때문일 겁니다. 참 우리 삶이 그렇게 쉽지가 않았어요. 참 어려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쩌면 그 힘든 삶 가운데 정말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무엇일까? 아마 그것이 평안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밤새 하는 그 인사, 만나서 하는 그 인사가 안녕하십니까? 평안하십니까? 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 평안은 꼭 우리만 원하는 건 아니에요. 어, 이스라엘 백성들도 만나면은 어떻게 인사하죠? 어, 샬롬, 샬롬. 쉽게 말하면 안녕하십니까? 평안하십니까? 라는 그런 인사입니다. 제가 영어로 안녕하십니까? 라고 이렇게 인터넷에서 쓰고 영어로 번역하기 쓰니까 hello로 나오더라고요. 아니면, 아니면 good morning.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이 모든 사람들이 우리에게 원하는 게 뭡니까? 평안이라는 거예요. 평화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바울사도도 편지를 쓸 때 항상 처음과 또는 끝에 이렇게 쓰죠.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그런데요, 놀랍게도 이렇게 어떤 역사학자 두란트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역사의 교훈이라는 책에 말하기를 인류의 역사란 전쟁의 계속이라고 했다. 인류의 문화가 기록된 이래 삼천사백일 년 동안 전쟁 없이 지나온 해는 불과 이백육십팔 년밖에 되지 않는다. 삼천이란 넘는 그 기간 동안에 전쟁이 없는 그 기간은 겨우 이백팔십, 이백육십팔 년밖에 안 됐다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있지만은 평화를 누리는 게 쉽지 않다는 겁니다. 한번 우리 옆 사람께 물어봅시다. 당신은 지금 평안하십니까? 한번 물어보세요. 당신은 지금 평안하십니까? 한번 옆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laughs> 지금 당신은 평안하십니까? 예? 예?
평화를 누리지만은 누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윤기준 목사가 지금 이렇게 웃고 있지만 속에 평화를 누리고 있는지 안 누리는지는 모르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오늘 아침에 와이프랑 사모님이랑 싸우고 나왔으면은 얼굴은 있지만은, 예? 마음은 불편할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별것 아닌 하나하나의 마음이 많이 불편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삶 가운데 평화를 누린다는 것, 특별히 이 세상 속에서 세상과 연관된 것 중에서 우리가 평화를 누리는 것은 결코 쉽지 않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만이 평화를 누릴 수 있을까? 가장 일반적인 생각은 아마 우리가 물, 재물이 많으면은, 물질이 많으면은 우리는 평화스러울 거다, 평안할 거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요, 우리 인생을 살다 보니까 이제 팔순을 준비하신 우리 <laughs> 권사님께서 no라고 합니다. 우리가 재물로 인해서 절대로 평안해질 수 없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오해합니다. 뭘 오해냐면 편안이랑 평안이랑 오해를 해요. 편안은 뭐예요? 내 삶이 편안한, 컴포트한 거예요. 쉽게 말하면은 돈이 많으면 좋은 차 살 수 있어요. 돈이 많으면 좋은 집 살 수 있어요. 돈이 많으면 내가 필요한 것들을 살 수 있어요. 그게 뭡니까? 그건 편안한 거예요. 그거 좋은 차를 샀다고, 좋은 집을 샀다고, 아, 내가 정말 평화스럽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물질이 많은 거는 편안한 거지 평화스러운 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자꾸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confu, 이것을 자꾸 confusing합니다. 물질로서 우리가 평화를 얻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또 그렇게 생각합니다. 육체가 건강하면은 우리는 평화스럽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요, 범죄하는 사람들 보면 전부 다 건강이, 육체가 건강해요. 그렇죠? 아주 도둑질하는 사람들은 아주 육체가 팔팔해서 담도 막 뛰어넘어요. 결국 우리의 육체가 건강하다고 해서 우리가 평화스럽다, 평안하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진정한 평안은 물질, 건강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세상, 이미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저는 질문합니다. 그렇다면은 평안은 어디서 누릴 수 있는 겁니까?
구약성경 이사야 구 장 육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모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탄생할 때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에 천사들이 찬송하기를 말하기를 지극히 높은 곳에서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물질로도 건강으로도 줄 수 없는 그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 안에서만이 우리가 평화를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스라엘을 방문했습니다. 그 북쪽에 보면 힐몬산이라고 아주 높은 산이 있습니다. 그 사막지라고 하는데 그 힐몬산에 보면 그 여름에도 그 산꼭대기에는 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날씨가 점점 좋아지면서 어때요? 그 산에 있는 눈들이 녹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눈에 녹은 물들이 어때요? 계속 흘러 내려갑니다. 또 중간쯤 내려오면은 평지 같은 산에 샘이 있어요. 어, 샘을 한번 가봤는데 그 샘에서 물이 끊이지 않고 펄펄펄펄 나옵니다. 그 나오는 물과 그 샘물에서 나오는 물과 힐몬산에서 내려오는 그 물이 만납니다. 만나서 그게 어디로 흘러가는지 아십니까? 그게 갈릴리 바다로 갑니다. 그 물이 흘러서 갈릴리 바다가 됩니다. 그리고 그 갈릴리 바다 흘러서 요단강이 되어서 그 물이 어디까지 갑니까? 사해 바다란 데로 물이 흘러갑니다. 사해바다, 요단강, 갈릴리의 그 물의 근원지가 어딘지 아십니까? 힐몬산입니다. 그 샘물입니다. 그 샘물이 있기 때문에, 그 힐몬산이 있기 때문에 가남, 갈릴리 바다가 이루어지고 요단강이 이루어지는 거고 사해 바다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 근원지가 힐몬산이요 샘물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평화를 누리기를 원합니다. 평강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근데 그 평화의 근원지가, 그 평화가 어디서부터 흘러내리는지, 그 평화가 어디서부터 오는지 그 근원을 보여주는 게 바로 오늘 성경 말씀입니다. 그 근원지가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평화의 근원지요 평강의 왕이신 그 근원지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세상과 다른 평화를, 세상의 평화는 어쩌면 순간적이지만은 주님이 주시는 이 평안, 영원한 생명수 같은 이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곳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자, 왜 예수님께서는 평화의 근원이고 어떻게 해서 왜 예수께서만이 우리에게 평화를 줄 수 있고 그 평화를 통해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은 무엇이십니까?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되어 있어요. 우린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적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이 그 죄 가운데, 저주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죄를, 그 하나님과 우리가 적이 되었던 것을, 이 모든 것을 화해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과 더 가까이 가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화목제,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와 화해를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실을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통해서, 그 평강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는 화해를 이루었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귀한 사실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참된 평화를 원하십니까? 우리가 이 삶 가운데 평화를 누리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은 예수 그리스도, 평강의 근원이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왜냐하면 오직 예수 안에서만이, 오직 평강의 왕 예수를 통해서만이 우리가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귀한 평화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본에 모리무라라는 큰 부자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어느 날 큰 샌프란시스코를 방문하게 되었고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큰 호텔을 머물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이 말합니다. 아무도 나를 간섭하지 말고 이 방에 들어오지 말고 딱 한 사람, 방만 클리닝 하는 사람만 들여보내라 라고 이렇게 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방을 청소하는 사람이 볼 때마다 그 모리무라는 사람이 돈은 많은데 항상 수심에 얼굴에 근심이 차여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하시는 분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마음에는 평화가 있는데 원하시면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반 청소하는 사람이 하는 얘기니까, 그리고 자기는 돈도 많은 사람인데 그 얘기가 마음에 들어오겠어요? 들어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며칠을 지나면서 자기는 계속 수심에 차 있고 그 사람은 계속 힘든 가운데서도 열심히 일을 하면서 기쁨을 누리니까 그 사람이 그래도 마음에 약간의 변화가 생깁니다. 그래서 물어봅니다. 당신은 청소부 있으면서도 그렇게 평화를 누리는 이유는, 비결은 무엇입니까? 라고 이렇게 말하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 청소부가 말을 합니다. 내 마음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이 사람이 이 말 한마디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내 마음 가운데 평화를 누릴 수 있는, 내 마음에 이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은 예수가 내 안에 있을 때임을 믿기를 바랍니다. 또 다른 예화가 있습니다. 시카고의 스태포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아주 유명한 변호사이며 대학 교수입니다. 그는 아름다운 아내와 네 명의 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 번은 그 아내와 네 딸들이 함께 프랑스를 여행하고 있었습니다. 천팔백칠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 여행 중 여객선 하브레오가 영국 선박 로천호와 충돌하여 승객 이백육십 명이 익사하는데 참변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때 이 배에 살고 있었던, 타고 있었던 네 명의 딸은 다 죽고 말았고 아내만 겨우 살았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스탠포드가 거기에 와서 자기 아내를 붙잡고 울기 시작합니다. 그때 그 아내가 말을 합니다. 딸들은 지금 천국에 있어요. 우리와 잠시 헤어져 있을 뿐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요, 이, 이, 이 가운데 지어진 시가 있습니다. 그 시가 어떤가냐면 이런 시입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편안해, 내 영혼 편안해. 이것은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입니다. 극한 아픔 속에서도, 극한 좌절 속에서도 정말 위로를 받으며 뭔가가 새롭게 나아가야 되는 어떤 평화를 찾고 있는 그 순간에 그에게 주어진 평화는 예수 그리스도부터 내려온 평화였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를 통해서 우리가 평화를 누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께서 요한복음 오늘 읽은 십사 장 이십 절에서 말하기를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하리라 라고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줄 수 없는 세상과 세상의 좌절과 세상의 아픔과 세상의 슬픔과 역경 속에서도 여러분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평안을 줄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심을 여러분이 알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주시는 내가 너에게 이 평안을 준다는 그 평안을 이제는 우리가 우리 성도님 사이에, 우리가 사람과 사이에서 이 평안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은 점점 점점 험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이 험한 세상 살아갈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가 뉴스를 보면서 우리가 겪으면서 너무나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 점점 점점 평화가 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는 내가 너에게 평안을 준다라는 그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는 우리가 우리 성도님 사이에, 우리가 가족 사이에, 우리와 친구 사이에, 이 사이 안에서도 우리는 이 평화를 누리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인도네시아 그 자바섬에 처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한 사람이 미국의 리처드슨 선교사였다고 합니다. 그 자바섬에는 그 식인종이 살고 있었고 그 부족 간의 싸움이 있으면은 항상 화해를 이루기 위해서는 그 화해를 요구하는 쪽에서 한 어린아이를 받침을 통해서 그 평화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아기를 우리는 평화의 아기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리차드슨이 거기서 사역을 가는 가운데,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이 년, 이 년 만에 정말 큰 싸움이 일어났대요. 그랬더니 그 양쪽 부족 간에 어느 누구도 화해를 하지 않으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리처드슨 선교사가 자기의 한 아기를 그 부족 사이에 갖다 놨고 이 아이를 평화의 아기로 바치겠습니다. 두 부족 간의 평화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 두 부족이 거기서 큰 깨달음을 깨닫고서 그 제물을 받지 않고 그 부족이 서로 화해를 이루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야기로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서로 간의 화목을 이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예수님과, 아니 우리와 하나님과의 그 화해를 이루기 위해서 누군가의 한 명이 희생해야, 해상해야 했던 것처럼, 그 희생을 예수 그리스도가 했던 것처럼 우리가 크리스찬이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은 우리의 그런 사이 속에서 우리가 화해하지 못하는 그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본받아 우리가 평화를 이룰 수 있는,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배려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세상은 여전히 이것을 알지 못합니다. 평화가 어디서 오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평화를 이뤄야 될지도 모를 때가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정말 우리가 감당해야 할, 정말 평강의 예수가 오는 이 기간 동안 우리가 감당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는 이 평강의 예수 그리스도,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평강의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면서 그 기다림의 믿음을 가지고 여전히 세상 가운데 평강이 무엇인지, 여전히 다툼이 있는 곳에 우리가 이 평화를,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하고, 그 평강이 이 교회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 평강이 우리 가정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 평강이 우리 친구 사이에, 이 사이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교회 이름이 뭐죠? 저희 교회 이름이? 예, 나사렛 교회. 더 나아가서는? <laughs> 더 나아가서는? 예, 로턴. 제가 중요한 참, 참 희한하죠? 내가 원하는 대답은 로턴인데 어떻게 그것만 빼놓고 나오는지. 우리는 로턴 나사렛 교회예요. 이 말은 뭡니까? 우리가 이 로턴 지역에, 이 지역에서 우리는 이 복음 사명을 감당하겠다라는 그런 의미 속에서 로턴 나사렛 교회입니다.
우리는 너무 더 멀리 나가면 좋죠. 우리가 저 세계까지 나가면 좋지만은 우선은 우리 로턴 나사렛 교회가 이 교회 안에서 이 로턴 지역에 정말 평강의 복음을, 평화의 주님을 선포할 수 있는 로턴 나사렛 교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평강을 누림을 통해서 하나님, 그 평강에 내가 내 가정 가운데, 내가 우리 교회 가운데, 내가 이 로턴 지역 가운데, 내가 임하는 곳에 그 평강을 전할 수 있는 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아버지, 내가 정말 내 마음에 불편함이 있다면 하나님, 내 마음에 정말 평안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내 심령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아버지 평강의 왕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정말 평강을 누리지 못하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 불편함과 힘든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심령 가운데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평강을 누릴 수 있는, 평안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정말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평강, 평화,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심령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 앞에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도 모르게 평강을, 평화를 잃어버리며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평강을 잃어버리다 보니까 하나님 아버지 다툼이 많이 생기고 또 이해가 못할 때도 많이 생기고 또, 또 다툼으로 인해서 상처도 많이 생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여전히 우리는 세상 길로, 세상적인 것으로 해결하려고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평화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평강이 예수 안에 있음을 믿음으로 다시 한번 깨우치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 가운데서, 우리 교회 가운데서, 우리 친구 가운데서, 이 루턴 지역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평강을 이뤄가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을 통해서 우리가 평강을 누리게 해주시고 이 평강을 전할 수 있는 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 앞에 드리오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